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시즌이 시작되고 어떤 아이템과 빌드업이 좋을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랭크 초반 양상을 살펴봤을 때 reroll deck보다 고코스트 유닛을 사용하는 고value 운영 덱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고value 운영 덱을 완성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탄탄한 빌드업, 그 빌드업에 맞는 아이템 활용인데 아직 익숙하지 않은 챔피언들이 많다 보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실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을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 현 메타 덱들을 아는 걸 전제로 설명할 거기 때문에 티어 덱 정리 영상을 시청하시지 않으셨다면 시청하고 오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먼저 아이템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범용 아이템, AP 아이템, AD 아이템으로 분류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즌에 추천드리는 범용 아이템은 바로 덤불조끼와 모렐로노미콘입니다. 덤불조끼는 현 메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딜템인 인피와 복원 같은 아이템을 카운터 칠 수 있고 빌드업 시에도 상당한 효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반에 조끼가 템으로 잡혔을 경우 이 조끼는 웬만하면 덤불조끼로 처리해야겠군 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초중후반 모든 시점에 국밥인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빌드업 과정 중 이성이 붙은 탱커 유닛에게 넣어주면 효율이 좋아서 넣어줄 만한 유닛을 고민하실 필요도 없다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다음으로 모렐로노미콘의 경우 올 시즌 치감템의 가치로 보면 태양불꽃 망토에게 압승 중인 상황입니다. 다리우스, 직스, 트페, 리산드라, 말자, 에코, 브라움, 세라핀, 오리아나, 갈리오, 유미 이 유닛들이 전부 다 모렐의 효율을 잘 받습니다. 한마디로 빌드업 중에 모렐로노미콘을 묻히기 좋은 유닛들이 많고 후반에도 넣어줄 만한 고value 유닛이 많다는 점이 치감을 묻히는데 세어라 내어라 걸리는 썬파보다 많이 선호되는 이유입니다. 마찬가지로 초반에 허리띠가 잡혔을 때 이건 모렐로노미코 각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거인의 학살자 같은 경우도 현 메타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AD, AP champ 가리지 않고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아이템이면서 후반에는 랭크에서 자주 보이는 화공 난동 우르곳 deck이나 reroll deck을 카운터 칠 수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지만 빌드업 단계에서는 난동꾼 빌드업이나 워모그를 만든 상대가 없으면 효율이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체크한 뒤 만들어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AP 아이템입니다. 주로 초반에 연운이나 지팡이 같은 재료템이 많이 떴을 때 각을 보기 좋은데 어떤 아이템을 만들어야 좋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P 유닛은 블루를 사용하는 마나통이 적은 유닛과 쇼진의 창을 사용하는 마나통이 큰 유닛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블루의 효율이 좋은 빌드업 유닛은 트페, 카타리나, 마나 감소 돌연변이 효과를 받는 말자, 쇼진의 창은 직스, 케이틀린, 말자 정도가 있습니다. 지팡이 아이템의 경우 복원, 데캡, 대천사 모두 범용성이 좋고 성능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 나오는 대로 만들어주시는 게 좋지만 굳이 우선순위를 매기자면 복원, 대천사, 데캡 순으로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딱히 어떤 아이템을 정해서 만들어주기보다는 연운이 많으면 블루 플러스 AP 딜템, 연운이 적으면 쇼진의 창 플러스 AP 딜템으로 처리해서 빌드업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현 메타에서 carry 가능한 고value AP 유닛들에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블루를 사용하는 유닛은 럭스와 아칼리가 있고, 쇼진의 창을 사용하는 유닛은 럭스와 카이사와 빅토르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초반에 AP 재료템이 많이 나와 AP 아이템으로 빌드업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연운이 많이 나올 경우 블루와 조합 가능한 AP 딜템으로 빌드업해서 럭스를 중심으로 하는 6비전 마법사 덱이나 범죄암살 아칼리 덱의 각을 봐주시면 되고, 연운이 적게 나올 경우엔 쇼진의 창을 만들어서 빌드업한 뒤 럭스 carry 6비전 마법사 덱을 하시거나 말자 삼성각이 보이면 말자 carry 6비전 마법사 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외에 다른 덱으로 해야 하는 경우 단일로 carry 가능한 카이사나 빅토르에게 아이템을 옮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AD 아이템입니다. 주로 초반에 곡궁이나 BF 같은 재료템이 많이 떴을 때 각을 보시는 게 좋은데, 마찬가지로 어떤 아이템을 만들어야 좋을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 메타에 좋은 AD 아이템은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BF로 만들 수 있는 인피, 피바, 곡궁으로 만들 수 있는 구인수, 루난, 라위, 거결, 빌드업용으로는 이즈리얼, 케이틀린, 트위치, 트리스타나, 트런들, 코그모, 갱플랭크 정도에게 효율이 좋고, AP 아이템과는 다르게 모든 유닛이 모든 AD템의 효율을 잘 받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의 후반 AD carry 유닛 또한 대부분의 AD 아이템의 효율을 잘 받는 편입니다. 따라서 어떤 아이템을 만들어서 어떤 유닛에게 넣어서 빌드업을 해야 할까에 대한 고민보단 나온 대로 아이템을 만들었는데 이 아이템으로 어떤 덱을 해야 될까? 에 대한 고민을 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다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현 랭크 상위권에서 유행 중인 사격의 진, 화공 난동 우르곳, 아카데미 요네 덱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진의 경우 인피와 라위와 피바 같은 템이 어울리며 우르곳은 인피, 라위, 피바, 구인수, 루난, 거결 모두 어울리고 요네도 우르곳과 같이 인피, 라위, 피바, 구인수, 루난, 거결 모두 좋습니다. 한마디로 곡궁이 많아 구인수, 루난, 거결 같은 아이템을 만들기 좋은 상황에서는 화공, 난동, 우르곳, 아카데미 요네 중 더 잘 떠준 쪽으로 방향을 잡으시는 게 좋고, 장갑이나 BF가 많아 인피나 라위나 피바라기 같은 아이템을 만들기 좋은 상황에서는 사격의 진, 화공, 난동, 우르곳, 아카데미 요네 중 더 잘 떠준 쪽으로 덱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복잡한 내용이라 팁을 드리자면 첫 초밥은 곡궁을 추천드리고 빌드업 단계에서 효율이 좋은 라위, 구인수, 루난의 각을 최우선으로 본 뒤 라위가 만들어지면 세 가지 덱의 각을 다 봐주도록 하고 구인수나 루난이 만들어지면 진을 제외한 두 덱의 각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현 메타에서 많이 쓰이는 빌드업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AD와 AP 아이템 모두 어울리는 범용적인 빌드업 방식입니다. 4렙 때는 이런 식으로 혁신가의 시계태엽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5렙 때는 고물상 유닛을 하나 추가해 고물상 시너지를 받아 딜러들의 캐리력을 높여줍니다. 6렙 때는 비전 마법사 유닛을 하나 추가해 딜을 높여줍니다. 이때 AD템은 이즈리얼에게, AP템은 직스나 트페 둘 중 이성이 빨리 붙은 유닛에게 넣어 사용해주시면 되고, 재료템은 이성이 붙은 고물상 유닛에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1코 유닛이 잘 붙지 않는 상황이라면 이런 식으로 4고물상을 받아주셔도 좋습니다. 특히 에코는 모렐의 효율이 좋아 초반에 모렐을 만들었다면 빌드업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 가지 형태를 더 보고 가겠습니다.
이 경우 2학자와 3화공을 받는 형태로 마찬가지로 리산에게 모렐의 효율이 좋아 모렐을 만들었을 때 하기 좋은 빌드업 형태입니다. 다음은 AD템이 어울리는 빌드업 방식입니다. 4렙 때는 이런 식으로 난동꾼의 저격수의 집행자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5렙 때는 난동꾼 유닛을 하나 더 넣어줍니다. 6렙 때는 4난동꾼 시너지를 챙겨주도록 합니다. 마찬가지로 아이템은 케이틀린이나 트타 중 이성이 빨리 붙은 유닛에게 넣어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삼용병이 빠르게 붙었다면 돈을 많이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해주시는 게 좋은데 이 경우 5렙 때는 이런 식으로 사용해주도록 하고 6렙 때는 난동꾼 유닛을 하나 넣거나 워익을 넣어 도전자 시너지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AP템이 어울리는 빌드업 방식입니다. 4렙 때는 이런 식으로 경호대의 비전마법사 시너지를 챙겨줍니다. 5렙 때는 자이라를 추가해 범죄조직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이때 불치가 떴다면 넣어서 고물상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6렙 때는 학자 유닛을 추가해 학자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이 경우 아이템은 트페에게 몰아 사용해주시는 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항상 주의하실 점은 언제까지나 잘 붙어준 쪽으로 빌드업 해주시는 게 강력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이성이 붙어준 유닛을 중심으로 덱을 짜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랭크에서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